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오늘은 강릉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강릉김씨의 시조는 김주원인데 그분은 신라 통일을 이룩한 태조대왕의 육세손으로 명주왕을 지냈는 분입니다. 시조 김주원에게는 다음과 같은 일화가 있습니다. 선덕여왕에게 후사가 없어 후계자로 김주원을 국약 국왕에 추대하고 인군의 자리를 물려주는 군신대회를 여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집에서 출발하려는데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리쏟아져 평소 잘 건너다니던 관천의 물이 막 불어나서 도저히 건널 수가 없어서 그 시간에 궁궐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군신들과 김주원은 이것은 하늘이 김주원에게 임금을 하지 말라는 천명이라 하고 김주원 대신에 김경신을 왕으로 추대하니 그가 곧 신라의 원성대왕입니다. 그 후 원성왕은 김주원에게 왕위에 오를 것을 권했으나 끝내 이를 사양했습니다. 그러나 원성왕은 그의 겸손에 더욱 감봉하여 김주원을 명주왕으로 봉하고 명주를 중심으로 삼척, 울진, 평해를 시급으로 하사하였습니다. 이에 김주원은 명주성을 쌓고 관동 일대를 통치하게 되니 후손들이 강릉, 강릉을 본관으로 삼고 어, 그를 시조로 해서 신라 김씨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분적한 강릉 김씨가 되었습니다. 신라 시대부터 뿌리를 내린 강릉 김씨 가문에는 유명한 인사가 너무 많아 다 여기 열거, 열거할 수가 없는데 그 가운데서도 청남 권영한의 홈페이지에 수록된 몇 분의 이름만을 여기에 게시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 우리나라 삼 대 천재라고 일컬는 에, 김시습 선생에 대한 말씀을 잠깐 하겠습니다. 김시습 선생은 태어난 지 여덟 달 만에 말 뜻과 글 뜻을 에, 알았으므로 이웃에 사는 집현전 학사 최치원 선생이 매우 귀하게 여기고 예뻐하였으며 이것은 하늘이 낳은 천재라고 칭찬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글을 보면 금방 이해하므로 논어의 첫머리에 나오는 학이시습이라는 구절에서 시습을 따서 어, 이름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이야기도 전하고 있습니다. 김시습은 삼각산에 있는 절, 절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중 세조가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읽고 있던 책을 모조리 불태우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슬피 슬피 울었습니다. 아무리 임금 자리가 탐이 나도 삼촌이 조카를 몰아내고 임금 자리에 오를 수가 있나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울 때 공부는 해서 뭘 해? 그는 공부를 그만두고 어, 전국 각지를 정처 없이 목적 없이 울적한 마음을 달래느라 발길 가는 대로 떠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삿갓을 쓰고 바람처럼 구름처럼 떠돌아다녔다고 해서 김삿갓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에, 끝으로 김시습 선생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하겠습니다. 수욕정 풍부지라. 나무가 고요히 서 있고 싶어도 바람이 그치지 않는다. 마치 김시습 선생 자신의 처지를 말한 듯한 말씀입니다. 내가 조용히 있고 싶어도 주변의 여건이 나를 가만히 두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추스려 냉정하게 처신하고 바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강릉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